안녕. 고고미와 함께하는 행동백과 이제 시작해볼까? 유후후. 고고미, 고고미, 아까 달리기 술래잡기 할 때 너무 재밌지 않았어? 와다다다다다다다다 달려가는 거 엄청 재밌어. 맞아, 술래잡기는 언제 해도 재밌는 것 같아. 횡단보도 신호 바뀌자마자 뛰어야지. 내가 달리기 엄청 빠르다는 걸 보여주겠어.
녹색불이 켜졌습니다.
괜찮아? 정말 위험했다고. 횡단보도가 바뀌었다고 해서 바로 달려가면 안 돼. 초록불이면 건너가도 되잖아. 지금부터 횡단보도에서 조심해야 될 곳들에 대해서 알려줄게. 우선 횡단보도는 사람들이 차도를 건널 수 있게 도와주는 공간이야. 횡단보도는 초록불 때 건너야 하는 거 알고 있지? 초록불로 바뀌었다고 해서 바로 달려가면 방금처럼 큰 사고가 날 수가 있어. 차 안에서는 우리가 완벽하게 보이지 않아. 그건 차보다 우리의 키가 더 작기 때문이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횡단보도를 건널 때마다 손을 들어 우리가 있다는 것을 알려야 해. 그리고 횡단보도의 신호등이 초록불로 바뀌었다고 해서 바로 건너버리면 미처 속도를 줄이지 못한 자동차랑 부딪혀서 사고가 나게 될 거야. 초록불로 바뀌어도 3초 뒤에 자동차들이 완전히 멈췄는지 확인을 한 후 주변을 살피고 어른이 먼저 건넌 뒤에 건너야 돼. 어른들이 우리보다 안전한지 아닌지 먼저 확인할 수 있으니까 어른들이 건너기 시작하면 우리가 건너는 거야. 아, 그리고 횡단보도에 막대기가 있는 거 한 번쯤 본 적 있지? 그건 자동차가 횡단보도 쪽으로 오는 것을 막아주기 위한 안전장치야. 그래서 횡단보도에서 신호를 기다릴 때는 막대기 뒤에서 신호를 기다려야 돼. 친구들이 많이 하는 횡단보도에서 공을 가지고 노는 것도 아주 위험해. 공이 차도로 떨어져서 사고 나는 경우가 아주 많아. 이건 무슨 말인지 잘 알지? 좋아! 이제 횡단보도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랑 배운 대로 해보자. 빨간불, 공 뒤로 한 발짝. <laughs> 신호야 빨리 바뀌어라. 바뀌었다. 하나, 둘, 셋. 건너야지. 이야, 정말 잘했어. <laughs> 친구들이 착한 행동을 하나 알게 되어서 칭찬 배지를 하나 얻었네. 그럼 오늘 나랑 배운 거 잊지 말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 안녕.